Cu쌤의 수학 개념사전 오늘은요, 평행사변형과 넓이에 대한 이야기 한번 해볼, 해볼게요. 평행사변형에 대한 이야기 쭉 해오는 거 잘 기억을 해주셔야 되고요. 지금 평행사변형 에이비씨디에 대해서 다음이 성립을 한대요. 오늘 너무 당연한 이야기이기도 해요. 대각선 하나를 이렇게 그었잖아요. 그럼 두 개의 삼각형이 생길 거잖아요. 그럼 두 개의 삼각형 서로 어떤 관계일 것 같아요? 합동이에요. 그지? 그래서 얘네들 넓이가 같습니다. 넓이가 같고요. 이 넓이는 전체 이 평행사변형 넓이의 반띵이 되기도 하고요. 어, 이거 합동 조건 한번 알아볼까요? 평행사변형이기 때문에 마주보는 두 쌍의 대변의 길이가 같아요. 평행사변형의 첫 번째 조건이었, 첫 번째 성질이었죠. 그 다음에 얘는 공통변이에요. 그래서 두 삼각형이 S, S, S 합동이 되거든요. 그래서 같아요. 이렇게 봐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대각선 하나 더 그었어요. 그지? 더 그어가지고 이렇게 네 개의 삼각형이 생기는데 이 네 개의 삼각형의 넓이가 어떻냐면 같아요. 음, 같습니다. 얘는 어떻게 이야기를 할 거냐면 이렇게 이야기를 해볼게요. 일단은 이렇게 대각선을 그어가지고 얘네들이 합동이라서 넓이가 같을 거예요. 넓이가 같은데 지금 어, 대각선 여기 교점 만나는 데가 비오랑 디오랑 같잖아요. 그치? 그럼 삼각형 에이비오랑 에이디오가 합동은 아닌데 넓이는 같아요. 왜? 지금 얘네들 높이가 같고요. 밑변의 길이가 같은 케이스거든요. 그럼 밑변 같고 높이가 같은 삼각형은 계산해서 나온 식이 어차피 같거든요. 그래서 넓이가 같을 수밖에 없지. 합동은 아니나 넓이는 같다. 마찬가지 방법으로 요 두 친구도 요렇게 두 개의 삼각형도 합동은 아니나 넓이는 같다. 그렇다 보니까 이 네 개의 삼각형의 넓이가 싹 다 싹 다 같아지고요. 그럼 이 한 조각의 삼각형은요, 전체 평행 사변형 넓이의 사분의 일이 되더라 라는 이야기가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이야기 한번 해볼게요. 평행 사변형 내부의 한 점 P에 대해서 내가 내부에 한 점에 P를 어, 이렇게 찍었어요. 아무 때나, 대각선 아니에요. 아무 때나 점을 찍어서 꼭지점에 이렇게 선분을 그어놨어요. 그럼 이때 이 핑크색, 파란색끼리 색을 칠해놓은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왜 이 핑크색끼리 넓이랑 핑크색 넓이 더한 거랑 이 파란색 넓이 더한 거랑 같아요. 핑크색 넓이랑 파란색 넓이랑 같아져요. 이게 왜 그러냐면 음, 선생님이 보조선을 한번 그어볼게요. 요렇게 비씨랑 에이디랑 평행하면서 P를 지나고 또 에이비랑 씨디랑 평행하면서 P를 지나는 보조선을 이렇게 하나 그어볼 거예요. 그러면 지금 여기 보면은 일 번 삼각형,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칠 번, 팔 번. 여덟 개의 삼각형이 나오잖아요. 근데 이게 일 번, 이 번과 일 번, 이 번이 넓이가 같아요. 왜? 합동이거든. 지금 요렇게 평행 사변형이 되거든요. 내가 보조선을 평행하게 그었기 때문에 요렇게 요렇게 평행하고요. 요렇게 요렇게 평행하고요. 그러니까 평행 사변형이 될 조건 중에서 첫 번째 조건. 마주보는 두 쌍의 대변형이 각각 평행하다라는 조건을 만족하기 때문에 지금 요렇게 생기는 네 개의 사각형은 모두 평행 사변형입니다. 아까 평행 사변형에서 대각선 하나 그었을 때 만들어지는 두 개의 삼각형은 에스에스에스 합동이었잖아요. 그러니까 합동이기 때문에 넓이가 같아질 수밖에 없다는 거지. 이해되시겠죠? 그래서 넓이가 같고요. 어, 그러면 일 번 넓이, 이 번 넓이, 삼 번, 사 번 같고 오 번, 육 번 같고 칠 번, 팔 번끼리 같아요. 그러면 핑크색 이 삼각형 넓이의 합은요. 일, 그 다음에 어, 요거를 선생님 이렇게 해볼게요. 어차피 넓이 같으니까 일, 일 이렇게 하자. 이렇게 할게요. 일, 일 삼각형 넓이 같아요. 이, 이 삼각형 넓이 같아요. 삼, 삼 삼각형 넓이 같아요. 사, 사 삼각형 넓이 같아요. 이렇게 해볼게요. 그러면은 지금 핑크색 부분의 넓이는 결국 일 번이랑 이 번이랑 삼 번이랑 사 번 더한 거랑 같잖아요. 그러면은 파란색 부분도 일 번이랑 이 번이랑 삼 번이랑 사 번 더한 거랑 같잖아요. 그래서 결국엔 핑크색 부분끼리 더한 거랑 파란색 부분끼리 더한 거랑 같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해되시겠죠? 그래서 지금 이렇게 보시면 아 이렇게 한 점, 아무 때나 한 점이에요. 대각선 아니에요. 이렇게 아무 때나 점을 찍고 꼭지점에 선분 그어가지고 마주보는 삼각형의 넓이의 합이 서로 같고요. 그럼 이거는 결국 평행사변형 넓이를 이등분한 거랑 똑같겠지. 그래서 핑크색은 평행사변형 넓이 전체의 반띠, 파랑색도 전체 핑, 아니, 평행사변, 핑크사변형이라고 할 뻔했어요. 평행사변형 넓이의 반띵이 되는 거예요. 이해되시겠죠? 이런 거. 자, 그러면 문제로 정리 한번 해볼게요. 일 번, 예제 일 번 요거를 한번 보면은 오른쪽 그림 같은 평행사변형 음, 에이비씨디에서 두 대각선의 교점을 O라고 하는 상황이고요. 다음을 구하래요. 에이씨디, 에이씨디 요 삼각형의 넓이가 열여덟일 때 전체 에이비씨디의 넓이는, 자, 얘가 열여덟이면 에이비씨 요 삼각형도 똑같이 넓이 똑같겠죠. 열여덟. 결국 이 평행사변형 넓이는 열여덟에다가 이를 곱해주면 되기 때문에 삼십육 단위 제곱센티미터 붙여주시면 돼요. 이 번 볼게요. 이 번 보시면 이 전체 평행사변형 에이비씨디의 넓이가 이십팔일 때 삼각형 A, B, 아, 오에이비구나. 오에이비의 넓이를 구해달라라고 하는데 이렇게 두 개의 대각선을 그어서 만들어지는 삼각형들을 넓이가 모두 같다라고 했었죠. 즉 이십팔을 사 등분한 것 중에 하나니까 이십팔 나누기 사를 해주시면 되겠죠. 사, 칠, 이십팔이니까 칠 제곱센티미터 이렇게 되겠네요. 그지? 그 다음에 예제 이 번 볼게요. 오른쪽 그림 같은 평행사변형 에이비씨디의 내부의 한 점에 대해서 지금 어, 앞에서 어떤 이야기 했냐면 요 삼각형 두 개 넓이 더한 거랑 색깔 다르게 할게요. 요렇게 삼각형 넓이 두 개 더한 거가 같다라고 했습니다. 그지? 그래서 이거는 전체 평행사변 넓이에 각각 반띵이 된다는 것도 이야기를 해드렸고요. 그럼 여기서 지금 P, B, C 요 삼각형의 넓이가 이십이고 P, C, D 요 삼각형의 넓이가 십일이고 P, D, A 요 삼각형의 넓이가 팔일 때 어, 삼각형 피에이비 이 색칠된 부분의 넓이를 구해달라라고 하는데 선생님 임의로 X라고 할게요. 그럼 이때 마주보는 두 삼각형의 넓이의 합이 같기 때문에 X 더하기 십일이랑 이렇게 마주보는 거 팔 더하기 이십이랑 같다고요. 그러면은 X는 얘가 이십팔에다가 십일 이항을 해주니까 얼마가 돼요? 십칠 이렇게 되나요? 단위 붙여서 십칠 제곱센티미터라고 하시면 돼요.